안녕하세요. 볼파이톤x비어디 Breeder입니다. 4월 25일쯤 제가 블랙앤화이트 테구 꾸꾸를 데려왔습니다. 이날 제가 꾸꾸를 데려오려고 며칠 전부터 수없이 공부를 하며 사육장도 구해오고, 그 다음에 꾸꾸를 사육하기 위해 용품 등 기타 등등 준비와 수없는 공부를 하였습니다. 그 결과 꾸꾸를 데려왔는데요. 근데 보통 유튜브를 보니까 꾸꾸처럼 베이비 때 싸나운 애들 있고 아닌 애들도 있더라고요. 그런데 꾸꾸 같은 경우는 처음 보자마자 손으로 바나나를 줬더니만 바나나도 잘 받아먹고 귀뚜라미도 받아먹고 앞다리살 조금 줬는데도 잘 받아먹고, 그래서 저는 좀 신기했고 약간 저를 저한테 다가오나 싶기도 했어요. 근데 제 착각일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꾸꾸는 애기기도 하고 해서 앞으로 사육하면서 이제 더 많은 정보도 배워오고 이제 구독자님들한테도 많은 많은 영상과 꾸꾸가 성장 과정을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. 다른 파충류 영상들도 보여드릴 거니까 앞으로 꾸꾸랑 제가 키우는 파충류들 영상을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볼파이톤x비어디였습니다. 안녕.